외식한 다음날 얼굴이 부었다면 아침에 30분 고무줄을 귀에 끼워두세요. 일본의 사토 케이지라는 치과 의사가 발표한 방법인데 거의 성형수술을 받은 듯 얼굴 붓기가 빠지고 작아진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외식 전 5에서 10분 전에 물 200ml에 식초 20ml를 섞어 마시세요. 그러면 식후 혈당이 20에서 30% 감소합니다. 외식할 때 식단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식단 도우미를 사용해보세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여러분의 식단을 도와줍니다. 한 달 동안만 무료로 풀겠습니다. 제가 50kg 뺄 때도 사용한 건데 설치 방법과 활용 방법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해산물은 최고의 다이어트 음식입니다. 단백질은 높고 지방이 낮죠. 하지만 단백질만 너무 몰려있기 때문에 탄수화물만 잘 챙겨주시면 됩니다. 구운 치킨도 비슷합니다. 단백질 많고 영양소 훌륭합니다. 하지만 탄수화물이 없기 때문에 밥을 곁들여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구운 치킨인데 지코바나 닭볶음탕처럼 양념이 많다. 그러면 곤약밥을 같이 드시면 됩니다. 밥의 느낌은 가져가 주면서 탄수화물 섭취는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운 치킨을 기름에 넣고 튀겨버리면 지방이 많아져서 당연히 좋지 않겠죠. 이런 경우 섭취량을 줄여주셔야 합니다. 한번 드실 때 3, 4조각 정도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튀긴 치킨에 물엿을 넣은 양념치킨은 더 안 좋습니다. 이 경우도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만약 양 조절이 힘드시다면 건강한 음식들로 미리 채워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외식을 저녁에 한다면 낮에 그릭 요거트, 두부, 닭가슴살, 계란, 쉐이크 같은 음식들로 미리 배를 채워줘도 좋습니다. 햄버거는 탄단지 균형 좋은 외식 메뉴입니다. 하지만 버거킹 몬스터 X, 맥도날드 빅맥처럼 속재료가 헤비해 보이는 것만 피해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맥도날드 치즈버거 같은 가벼운 메뉴는 드셔도 됩니다. 감자튀김은 좋지 않습니다. 그냥 이름에 튀김이 들어간 메뉴는 피하시면 됩니다. 라면은 탄수화물은 충분하지만 단백질이 부족합니다. 그러니 한 봉지에다가 계란을 2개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토마토나 오일 파스타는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입니다. 기본적으로 파스타 면은 듀럼밀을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드실 때 단백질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크림이나 로제 파스타는 당도 많이 들어가고 우유 베이스다 보니 지방도 많습니다. 그래서 양 자체를 조절해야 합니다. 드실 때는 샐러드나 단백질 음식들을 곁들여서 양 자체를 적게 먹으면 됩니다. 돈가스는 단백질도 많지만 동시에 탄수화물, 지방도 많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에 좋지 않습니다. 돈가스를 잘 먹는 방법은 부위를 선택할 수 있다면 로스라고 불리는 등심보다 히레라고 불리는 안심을 드시면 됩니다. 소스는 당이 많기 때문에 부먹 말고 찍먹을 해서 드시면 됩니다. 베이글이나 바게트, 치아바타 같은 빵은 달지 않은 그릭 요거트, 크림치즈, 발사믹에 올리브 오일을 찍어서 채소랑 같이 먹으면 혈당이 팍 오르지 않습니다. 다만 탄수화물만 먹으면 나중에 입이 터지니까 같이 단백질도 곁들여 주시면 됩니다. 서브웨이는 당류, 지방 적은 wheat빵에다가 로스트 치킨, rotisserie 바베큐 치킨, pulled pork 바베큐 같은 단백질 높은 메뉴를 시키면 됩니다. 다이어트 중 가장 최악의 음식은 떡볶이입니다. 탄수화물 폭탄에 단백질도 없죠. 정 먹고 싶다면 한 끼는 떡볶이 1인분 맛있게 드시고 나머지 끼니는 단백질 위주로 탄수화물을 빼고 드시면 됩니다. 탕후루는 가급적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테이크의 경우 지방 함량이 낮은 안심을 드실 경우 밥을 한 공기 같이 드시고 꽃등심이나 등심 같은 지방이 많은 부위를 드실 경우 밥을 반 공기 드시면 됩니다. 삼겹살은 단백질도 많지만 지방도 많습니다. 그래서 드실 때 2인분 이상 넘기지 마시고요. 탄수화물은 적게 드셔야 합니다. 냉면이나 밥은 절반만 드시고 정밥을 많이 드시고 싶다면 곤약밥을 드시면 됩니다. 목살은 좋습니다. 지방이 있기는 하지만 삼겹살보다는 지방이 적어요. 하지만 역시 지방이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밥을 평소보다는 20에서 30% 적게 드시면 됩니다. 쌀국수는 다이어트에 훌륭한 음식이지만 단백질이 부족하기 때문에 고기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같은 찌개류는 밥양만 조절 잘해주시고 반찬에 단백질을 추가해 주시면 굉장히 완성도가 높습니다. 짜장면에 들어가는 소스는 기름 덩어리입니다. 그래서 짜장면의 경우 절반만 드시는 게 좋고 만약 온전히 한 그릇을 드신다면 나머지 끼니에 탄수화물 섭취를 완전히 줄이고 단백질 위주로 먹어야 합니다. 짬뽕도 면은 절반만 드시고 나머지는 해산물, 건더기 위주로 드시면 좋습니다. 마라탕은 떡볶이랑 비슷합니다. 최악의 음식이죠. 마라 기름에 각종 면들, 탄수화물들이 잔뜩 들어갑니다. 마라탕을 잘 먹는 좋은 방법은 탄수화물은 최대한 적게 드시고 야채나 고기 같은 걸 잔뜩 넣어서 포만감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물에 넣고 끓이는 음식은 웬만해서는 살이 찌지 않습니다. 물에 끓이면서 기름이 어느 정도 빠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보쌈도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입니다. 다만 삼겹살처럼 지방이 좀 많은 부위를 썼다면 탄수화물을 평소 드시던 것보다 20에서 30% 적게 드시면 됩니다. 또 물에 끓인 음식인 샤브샤브는 당장은 배가 부를 수 있어도 고기에 지방이 없어서 금방 허기가 집니다. 그래서 샤브샤브를 드실 때 고기를 많이 드셔서 단백질을 충분하게 드시고 면이나 죽, 밥 같은 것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생선구이나 회는 슈퍼푸드입니다. 100g에 200칼로리 정도로 칼로리도 낮고 단백질도 많아서 매일 드셔도 됩니다. 편의점에서는 계란이나 냉장 편육, 보쌈, 족발, 닭가슴살, 단백질 쉐이크 같은 음식들이 괜찮습니다. 소시지나 핫바 중에서 돼지고기 함량 90% 이상인 제품들이 있는데 그것들도 괜찮습니다. 곱창이랑 대창은 지방 원툴입니다. 고민할 거 없이 안 먹는 게 좋습니다. 굳이 드셔야 한다면 드실 때 야채 많이 드시고 볶음밥 같은 탄수화물을 줄여야 합니다. 포케나 샐러드는 당연히 좋은 음식입니다. 다만 요양이 너무 적어서 나중에 입이 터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한 끼를 포케나 샐러드를 드셨다면 나머지 끼니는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풍부하게 드셔야 합니다. 초밥의 밥에는 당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초밥을 드신다면 밥을 조금씩 덜어내서 드시면 됩니다. 양념고기는 단백질이 충분하고 지방도 크게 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양념에 당이 들어있기 때문에 밥을 2분의 1 공기로 드시면 됩니다. 피자는 부피 대비 탄수화물과 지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드실 때 두세 조각만 드시는 등 양 자체를 조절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끼니를 닭가슴살이나 단백질 쉐이크를 드시는 등 지방이 적은 단백질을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만약 외식 때 많이 드셨다면 식후 10분을 걸어주세요. 식후 10분만 걸어도 혈당 곡선이 많이 낮아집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유튜브 키운다고 여자친구랑도 헤어지고 노트북만 하고 있네요. 그런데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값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